Three, two, one.
네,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부터 이천십팔 년 제구 회 광주전남 지방자치 경영대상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더불어 사는 광주, 행복한 시민을 이루시는 광주광역시 윤장현 시장님을 대신하여 박경호 행정부시장님 나오셨습니다. 생명의 땅 전남을 위한 즐거운 변화를 이루시는 전라남도 도지사 권한대행 이재영 행정부시장님을 대신하여 우기종 정무부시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심사를 해주신 심사위원들을 대표하여 심사위원장이신 광주전남연구원 연구기획본부 문환규 본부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수상하신 자치단체 장님 및 예, 부단체장님은 잠시 후에 식순에 따라서 별도로 소개할 시간을 갖겠습니다. 광주전남 일 등 신문 종합일간지로 따뜻하고 희망찬 뉴스를 제공하는 광남일보 전용준 대표이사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주원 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나병수 상임감사님.
올해로 창사 이십 주년을 맞, 이십삼 주년을 맞이한 광남일보는 한국언론재단이 전국의 지방신문사를 대상으로 공모에 실시한 평가에서 이천십팔 년도 지방신문 우선 지원 대상 신문사로 선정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앞으로도 광남일보는 오늘의 초심을 잃지 않고 건전한 여론 형성을 주도하고 지역민의 성원에 보답하는 언론사회의 본분에 충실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광남일보 전용준 대표이사 회장님의 환영사 말씀이었습니다.
지난해 촛불 민심에서도 요구가 있었지만은 지방 분권과 자치에 대한 목소리가 어느 때보다도 높은 시점입니다. 여러분과의 연대 협력이 가장 큰 동력이 될 것입니다. 한 분 한 분은 행복한 삶, 지역의 당당한 미래라는 같은 꿈을 꾸고 있는 동지로서 여기 계신 여러분께서 연대하고 협력해 주신다면 이천십팔 년 또한 우리 지역의 시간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무술년 한 해가 광주 전남의 새 시대를 여는 전환점이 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면서 이 일에 헌신과 수고를 아끼지 않고 계신 여러분께 거듭 감사와 존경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방자치 이십삼 년째인 현재도 실질적인 지방자치를 위한 근본적인 문제들은 아직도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사 차 산업혁명과 지방분권의 가속화는 지역의 대응 정도에 따라서 위협이 될 수도 있고 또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울러 광남일보의 자치경영 대상이 광주 전남 지역의 지방자치의 활력소가 되어 지역민의 삶의 질이 향상되고 모두가 행복한 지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예, 부문별 대상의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저희 광남일보 전용준 대표이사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먼저 안전환경 부문 대상의 전라남도 장흥군 앞으로 나오시면 좋겠습니다. 상장 안전환경 부문 대상 전라남도 장흥군 군수 김성. 위 기관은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노력과 우수한 정책으로 지역의 경쟁력과 지역민의 삶의 질을 높여 광남일보 주최 이천십팔 제구 회 광주전남 지방자치경영대상 공모에서 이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삼십일 광남일보 대표이사 회장 전용준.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두 번째 시상을 하겠습니다. 먼저 문화관광, 보건복지, 경제활성화 부문의 더 좋은 경제, 행복한 복지를 이루는 전라남도 담양군입니다. 상장 문화관광, 보건복지, 경제활성화 부문 대상 전라남도 담양군 군수 최형식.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삼십일 광남일보 대표이사 회장 전용준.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여수시입니다. 상장 행정서비스 창의혁신 인적자원 육성부문 대상 전라남도 여수시 시장 주철현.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삼십일 광남일보 대표이사 회장 전용준. 네, 이어서 광주광역시 북구입니다. 강백용 부구청장님께서 대리 수상해 주시겠습니다. 상장 경제활성화 안전환경부문 대상 광주광역시 북구 구청장 송광운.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삼십일 광남일보 대표이사 회장 전용준.
네, 기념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꽃다발 좀 주십시오. 네, 상장 창의혁신 문화관광 인적자원 육성 부문 대상 광주광역시 광산구 구청장 민형배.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삼십일 광남일보 대표이사 회장 전용준. 네, 꽃다발 전해주시고 기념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부문별 마지막으로 광주광역시 서구입니다. 상장 행정서비스 창의혁신 보건복지부문 대상 광주광역시 서구 구청장 임우진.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삼십일 광남일보 대표이사 회장 전용준. 네, 끝으로 부문별 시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수고해 주신 저희 광남일보 전용준 대표이사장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종합대상은 장성군입니다. 장성군 유두석 군수님 대표 모시겠습니다. 국민과 함께하는 매력 있는 장성입니다. 전라남도 장성군의 유두석 군수님 축하드립니다. 상장 종합대상 전라남도 장성군. 위 기관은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노력과 우수한 정책으로 지역의 경쟁력과 지역민의 삶의 질을 높여 광남일보 주최 이천십팔 제구 회 광주전남 지방자치경영대상 공모에서 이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삼십일 전라남도지사 권한대행 행정부지사 이재영 대도. 이어서 전라남도 영암군 시상이 있겠습니다. 네, 전라남도 영암군 전동병 군수님이십니다. 상장 종합대상 전라남도 영암군. 위 기관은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노력과 우수한 정책으로 지역의 경쟁력과 지역민의 삶의 질을 높여 광남일보 주최 이천십팔 제구 회 광주전남 지방자치 경영대상 공모에서 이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삼십일 전라남도지사 권한대행 행정부지사 이재영 대도. 이어서 광주광역시 종합대상 시상을 하겠습니다. 예, 광주광역시 남구는 사람 중심 건강남구를 예, 캐치프레이즈로 예, 오늘 좋은 종합대상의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상장 종합대상 광주광역시 남구. 위 기관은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노력과 우수한 정책으로 지역의 경쟁력과 지역민의 삶의 질을 높여 광남일보 주최 이천십팔 제구 회 광주전남 지방자치 경영대상 공모에서 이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윤장현 대도.
네, 축하해 주십시오. 기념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이어서 끝으로 예, 광주광역시 동구 시상이 있겠습니다. 상장 종합대상 광주광역시 동구. 이 기관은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노력과 우수한 정책으로 지역의 경쟁력과 지역민의 삶의 질을 높여 광남일보 주최 이천십팔 제구 회 광주전남지방자치 경영대상 공모에서 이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삼십일 광주광역시장 윤장현 대독. 네, 축하드립니다. 네, 함께하는 나눔 동구.
호남의 중심이 되겠다는 엘로시티 장성군은요, 어, 노란 꽃으로 유명해진 황룡강, 그리고 인공림으로서 우리, 우리나라에서 최고인 편백숲으로 이루어진 축령산, 그리고 천년고찰 백양사가 이렇게 관광벨트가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오신다면 아주 부드럽고 아주 사랑스럽게 따뜻하게 맞이하겠습니다.
작년 내 부분 대상에 이어서 또 올해는 종합대상이라는 영광을 갖게 됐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육만 국민과 십육만 향우 그리고 일천여 공직자들이 이렇게 똘똘 뭉쳐서 노력한 그 결과의 상이 오늘 이 대상이기 때문에 성원에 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작년 한 해 전국의 광역시 중에 땅값 상승률 일 위가 광주 동구가 됐습니다. 그만큼 외부의 투자들이 지금 많이 몰려오고 있고, 작년 연말 십이월에는 우리 광주 동구가 중앙에서 문화예술 특구로도 지정을 받았습니다. 광남일보에 안목이 있다, 이 소리를 내년 이맘때쯤 들을 수 있도록 일 년 동안 지역발전 최선을 다해서 시켜서 깜짝 놀랄 만한 광주 동구를 만들고 또 광주에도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남구는 사실 작년에 언론이 좀 상당히 도배를 했었습니다만은 그 전국 이백이십육 개 기초, 기초 예, 지자체 중에 그 생산성 대상, 안전문화 대상, 또 자원봉사 대상, 그 대상만 세 개를 받았고 아주 감격스러운 그 한 해였다고 생각하는데 또 연초에 이런 그 종합 대상을 주니까 이 자리가 훨씬 더 예, 영광스러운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광주광역시장도 이정상 부구청장이었습니다. 네, 잠시 기념사진 촬영 준비를 해주시고요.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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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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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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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Three, two, one.